오늘은 아침부터 7시 반. 아침부터 이렇게 고기 잘 먹으러 오는 사람 없죠?
네, 그렇죠.
프라임 모듬 그 4인분 주시고요. 돌배기도 2인분 주시고 갈비살 2인분 주시고 삼겹살도 2인분 주세요. 둘둘둘 셋, 아, 둘둘둘 넷. 네. <laughs> 앞에 고기가 많아서 너무 행복해. 차돌박이부터 먼저. 이렇게 굽는 거겠지? 제대로 한번 먹어볼까요, 여러분? 와. 아, 여기 숙주 싸가지고. 와, 고소하다. 아삭아삭한 숙주랑 고기랑 너무 잘 어울려. 와, 와, 여러분, 무생채. 맛있다. 쌈장이랑 이런 거 필요 없어. 그냥 무생채만 있었는데. 야, 역시 백 선생님. 차돌박이 익은 거 싹 올리고 쌈장 착 해갖고 고추냉이 살짝. 와, 진짜 맛있다. 아침에 고기를 먹으면 진짜 힘이 나거든요. 이렇게 고기 싸가지고 이렇게 무나는 거야, 이거.
아, 이런 느낌인가?
와. 밥이 매콤해가지고 고기 차돌에 느끼함을 싹 잡아준다니까. 그리고 밥도 살 달달해가지고 맛있음. 밥만 먹어도 맛있는.
음, 음.
인정? 고기 이거 굽지 이제. 이 친구 갈비살. 요것도 그냥 싹 부어버려. 자, 요거 익을 동안 우리 국밥 시켰잖아. 국밥 한번 먹어보자고. 밥이 들어있나? 국물만. 어우, 뜨거워라. 맛있네. 바로 밥 넣어야겠다, 이거는. 하이.
슥싹 슥싹. 차돌 여기 들어가 있고, 우거지인가 이거? 우거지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야, 백종원 선생님이 하시는 이제 이 프랜차이즈들은 진짜 웬만해서 다 맛있는 것 같아. 먼저 먹어볼게. 와, 이거 이 차돌보다 기름이 더 많다, 이 친구가. 맛있다. 다음으로 돌배기 대창찌개. 야, 이 콩나물이랑 같이. 와, 야, 이거는 완전 그냥 곱창 전골인데? 여기 삼겹살 올려야겠다. 얘네들 먹는 동안. 아, 삼겹살. 삼겹살은 쌈장이지. 이게 차돌국밥에 삼겹살 얹어 먹으면 최고다. 그러니까 최고다. 차돌박이 고기로만 5인분만 따로 받을 수 있을까요? 아, 소고기 먹다가 삼겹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보통 삼겹살 먹다가 소고기 먹으면 맛있는 거예요?
고기 먹다가 고기 먹으면 뭐 맛있지 뭐. 와, 국밥 꽤 맛있다. 다음은 우리 프라임 소고기. 등심, 살치 조금. 이거 소스 맛있다. 이 소스 뭐지? 백쌤이 만드신 것 같은데 이거는 무조건. 아, 맛있어.
4인분인데 양 많다. 아이, 고기만 있으니까 훨씬 보기 좋구만. 벌써 3분의 1이 익었어? 나 요새 근데 그게 좀 그립다. 요 정도 먹으면은 이제 처음 보는 사람들은 그게 다 들어가? 하면서 놀라는 반응이 있는데, 요새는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도 그렇고 뭔가 오늘 조금만 덜 먹으면은 요새 윤호가 약해졌다, 어디 아프신가? 나도 그게 처음에 놀랄 때 그게 이제 조금 자주 듣긴 해도 들을 때마다 짜릿하고 새로웠는데. 흔들어 좌우 위아래로 무생채. 나만의 메뉴를 좀 만들어 볼까? 우리 막 등촌 칼국수 가면은 <laughs> 건더기 덜어내고 밥 볶아준다 얘가. 나는 여기다가 이렇게 올리고 여기다가 파지래기만 살짝 얹어줄게. 이제 이 친구를 싹싹 해갖고 김가루, 아, 사장님이 너무 좋으셔. 김가루를 주셨어 이렇게. 아, 이 사장님이 센스가 너무 미치셨어. 와따. 한 볶음밥 먹어볼까요? 어? 자, 마지막으로 우리 소불고기.
소불고기?
소불고기.
아, 소 불고기?
내가 발음이 안 좋나? 오, 야, 맛있겠다. 아침밥 먹고 학교 가면은 항상 1교시 시작하기 전에 무조건 잤는데.
기준을 고르시구나.
야, 좀만 먹어볼래?
한 숟가락만. 네 기준 한 숟가락 말고.
요 정도.
아, 그것도 많다.
자,
야, 고기도 많아가지고.
맛있지? 괜춘? 느끼함?
참기름을 좀 너무 많이 넣었네.
맞지?
조금만 적게 들어갔으면 진짜 완벽했는데. 난 맛있어, 개인적으로.
너무 맛있어. 여러분, 여기 오신 다음에 된장찌개에다가 차돌박이랑 밥 넣어서 꼭 만들어 먹어봐요. 맛있네. 딱 우리가 아는 달짝지근한 소불고기 맛. 만약에 이게 뚝배기 들어가 있다? 그럼 뚝배기 불고기.
뚝배기 소불고기.
뚝불고기 맛있지.
근데 거기 양념이 추가돼 있다. 그럼 양념 소불고기.
우리 너무 당연한 얘기 가지고. <laughs> 고기는 이제 다 끝! 끝! 나 얼마 나왔지?
내 예상 한 22,000원?
22,000원이요? 여기 뭐. <laughs>
난 한 22만 원 정도?
나는 대충 21만원? 사장님, 저희 중간 계산서 한 번만 받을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생각한 거 다 뚫렸어, 우리.
얼마 나왔어?
184,900원.
좀. 진짜 얼마 안 나왔네.
니 지금 아까 니 그 중간에 시켜달라는 그 냉면만 빼면은 17만 원대, 이미 17만 원대.
그러니까.
어우, 잘 먹었다. 아침에 고기 먹으러 오는 것도 한 번씩은 괜찮은 듯. 근데 자주 먹으면 얘네도 기름이다 보니까 탈날 수가 있어. 자, 아무튼 여러분, 저희는 여기까지 먹고 다시 나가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이따 봐요. 맛있죠. 아침부터 이렇게 고기를 잘 먹으러 오는 사람 없죠?
예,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 이거는 먹어야지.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자.
안녕히 계세요.
잘 먹었습니다. 아, 너무 만족했고, 역시 백쌤이 하시는 곳이라 고기 또한 맛있었고, 밑반찬 특히 무생채 너무 맛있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세요. 여름 화이팅! 안녕! 좋아요, 알림 설정, 개꿀 갑시다. 아 맞다, 여러분, 저 자랑할 거 있어요. 저희 집에 드디어 우동이 동생이 생겼어요. 포메인데 세이블 포메라고 해서 회색 까만 그런 느낌인데 방금 여러분들도 보여드리고 싶고.